성주군 축제추진위원회는 지난 이십오일 이천이십삼 성주참외 생명문화축제 실행계획 최종 보고회를 개최했습니다. 이날 보고회는 성주축제추진위원회 이창길 위원장을 비롯한 축제추진위원과 축제 관계자 등 육십여 명이 참석해 축제 프로그램 구성부터 교통, 안전, 먹거리까지 축제 운영 전반에 대한 계획을 종합적으로 점검했으며 특히 많은 인파가 몰리는 축제인 만큼 교통 및 안전대책에 대한 최종 점검이 중점적으로 논의됐습니다. 이병환 성주군수는 이천이십삼 성주참외 생명문화축제 준비에 구슬땀을 흘리고 있는 축제추진위원회와 직원들께 감사드린다며 삼 주 앞으로 다가온 축제가 차질 없이 진행될 수 있도록 철저한 안전대책 마련과 빈틈없는 축제 준비로 관광객이 불편함 없이 안전하고 즐겁게 축제를 즐길 수 있도록 최종 보고회에서 나온 개선 및 보완 사항을 반영해 손님 맞이 준비에 만전을 기해주기 바란다고 전했습니다.